안녕하세요. 대암산 도깨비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 시간 5시 30 몇 분인데, 이웃집에서 오늘 외국인 근로자들 인부들을 맞추었다고 해서 일찌감치 트랙터로 밭을 좀 갈아주려고 서두르고 있습니다. 어제는 스킨스쿠버 체험 프로그램에 진행을 하다가 돌아오는 시간 10시, TV 좀 보다 보니까 늦잠을 잤는데도 늦은 시간에 잠을 잤는데 또 이렇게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밭을 갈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분봉 받을 벌통도 손질해야 되고 이제 분봉이 나올 시기가 됐습니다. 시골에서 살다 보면 이 시간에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은 다반사이기는 해요. 사실 한여름에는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일을 하지 않으면 하루 일량을 쳐내질 못합니다. 날이 뜨거워서. 그래서 이렇게 꼭두부 새벽에 4시나 4시 반쯤에 일어나서 하는 게 지극히 정상 일이죠. 시골 분들은. 앞으로 깨비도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, 한두 달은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밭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